네, 이번엔 동두천양주연천을 선거구로 가보겠습니다. 김성원 후보는 그동안 여론조사에서도 꾸준히 선두 자리를 지켜왔는데요. 삼선 중진 의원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권석화 기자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당선이 유력한 국민의힘 김성원 후보 선거사무소에 나와 있습니다. 각종 여론조사에서부터 꾸준히 1위 자리를 지켜온 김 후보 측은 출구조사에 이어 개표 결과에서도 승리를 자신하는 분위기인데요. 현재 개표가 절반 가까이 진행이 됐는데 당선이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그럼 여기서 당선이 유력한 김성원 후보와 잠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당선이 거의 확실시 됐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우리 동두천과 연천 또 그리고 은현남면 주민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 위대한 선택을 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진심으로 존경의 말씀을 드리고요. 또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더 낮은 자세로 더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우리 지역 발전과 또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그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승리의 주 요인은 뭐라고 생각하실까요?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 제게 주신 그 마음 하나하나는 앞으로 우리 지역을 위해서 더 큰 일을 하고 또 그것을 뛰어넘어서 우리 대한민국이 제대로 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좀 더 역동적으로 해라, 이런 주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 주신 그 마음 가슴에 새기고 더 열심히 악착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앞으로의 의정활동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둘 계획이신가요?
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아직 무슨 총선 결과가 나오진 않았습니다만은 결과 나온 뒤에 자세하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 바라시는 것은 우리 지역의 발전, 특히 경제에 있어가지고 3대가 행복한 동두천, 연천, 은현남면을 만들어줘라라는 그런 준엄한 그런 말씀을 주신 것 같고, 또 그것을 뛰어넘어서 경기 북부의 중심으로서 우리 지역뿐만이 아니라 제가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끔 그런 말씀을 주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그 주신 말씀 가슴에 새기고 더 낮은 자세로 더 뜨겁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 김성원 당선인 선거사무소에서 전해드렸습니다.